군대를 가지 않으려는 병역 기피 현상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의 삼 대 의무의 하나인 병역의 의무를 완수하고자 올해 정령이 되는 장정들이 징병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이행해야 하는 병역의 의무. 하지만 가고 싶다고 모두가 군대를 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말씀. 먼저 군대에서 복무할 자격이 되는지를 판단하는 징병검사에 통과해야 입대가 가능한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병역 의무를 기피하려는 자들이 적지 않았으니 특히 전쟁 직후라 병역에 대한 기피 현상은 지금보다 훨씬 광범위했습니다. 정부에서는 병역 기피로 숨어 살아온 이들에게 병역 미필자 자진 신고 기간을 마련해주곤 했습니다.
신고 요령은 본적지의 병무청장 또는 구시읍장이 발행한 병적증명서 한 부를 첨부해서 소정의 자수신고서를 거주지 동읍면에 제출하면 됩니다.
당시에는 행정 시스템이 부실해 병적 기록 조작도 쉬웠습니다. 병무 담당자에게 뒷돈만 주면 진단서나 학위 조작 등이 가능했습니다.
이른바 사내 대장부라고 존경을 받는 우리가 다른 것은 몰라도 국토를 방위하는 신성한 병역 의무를 회피한다는 것은 인격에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시대를 거치면서 병역 기피 수법은 다양해지고 지능화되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군대 기피자 가운데 사회 지도층의 자녀가 빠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